여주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시선 의장님, 네, 앞에 계십니다. 부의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서광범 부의장님, 예, 고맙습니다. 시의원님 참석하셨는데 김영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유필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고맙습니다. 예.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해 주십니다. 그 특히 우리 여주시 의회 분들과 우리 도의원님들, 또 우리 저 시장님, 국회의원님, 특히 우리 그 노인회에서 이렇게 많이 참석하신 거에 대해서 어, 깊은 뜻을 함께합니다. 그 어제 그 밤새도록 비가 내리는데요. 이게 지금 빗물인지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 이용녀 할머니의 눈물인지 아, 잘 모르겠습니다. 그 우리, 우리 여기 모이신 시민들께서 잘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십구 년 일월부터 우리 서정훈 대표님과 어, 시민, 지역 단체 모든 분들이 우리 그 이용녀 할머니를 위해서 추모, 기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셨고, 지난 팔월 십사일, 십구 년도 우리 팔월 십사일 기림의 날을 그때 이렇게 건립 추진위원회가 이런 자리를 마련하려고 했는데 그 못한 점은 어, 대단히 아쉽습니다. 우리 그 이영선 작가님, 또 우리 그 다시 한번 우리 시민들 자발적인 참여로 어, 이런 그 오늘의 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여주의 평화의 상은 우리 아직 그 저 뒤에 계시는데요. 어, 우리 이용녀 할머니가 우리 북면, 북내면에서 어, 낳고 자라셨는데 우리 어릴 적 모습을 어, 재현해 놨다고 합니다. 우리 십육 세 그 저희 딸이 열다섯 살입니다. 십오 세입니다. 그래서 우리 십육 세에 더 어린 나이에 또 십 대 후반의 그 어린 소녀분들이 진짜 사람으로서 할 짓이 못되는 그런 일본 사람들의 그 만행을, 어, 저지른 거에 대해서, 어, 의회 대표로서, 어, 참 안타까운 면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날은 잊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 십삼 년 팔월 달에, 팔월에 우리 이영려, 이용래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으니까요. 한, 지금이 한 칠 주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이 자리 모신 분들도 우리 이 날을 꼭 기억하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 당부드리면서 또 우리 이제 칠십오 주년 뭐 광복절입니다. 우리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서 희생하시는 우리 그 독립운동가분께 고맙다고 감사하다는 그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요. 이 뜻 우리 다 같이 기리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역시 이, 일, 제막을 거둬주십시오.